레츠큐어 프로폴리스로 꿀 먹은 피부 완성. 프로폴리스 들어본 적 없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엄청난 꿀 정보를 놓치고 있던 겁니다. 벌들이 만든 자연의 보물 프로폴리스와 꿀의 고농축 성분이 만나 가성비와 효과를 동시에 잡은 레츠큐어 프로폴리스를 소개합니다. 벌들이 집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낸 이 자연유래 성분은 보습과 보호 효과가 탁월해 건조하고 힘을 잃은 피부를 촉촉하고 탄탄하게 가꾸어줍니다. 쫀득함은 그대로 살리면서도 묵직한 잔여감 없이 산뜻하게 스며들어 매일 아침 저녁 듬뿍 발라도 부담 없는 높은 가성비까지 자랑하죠. 특히 번들거림은 줄이면서 쫀득쫀득한 보습감이 오래 유지되어 꿀광 피부가 자연스럽게 완성됩니다. 더 탱탱하고 빛나는 피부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보습 보호 효과로 촉촉탄탄 피부를 만들어보세요. 쫀득함은 남기고 묵직한 잔여감 없이 부드럽게 스며드는 프로폴리스. 건조한 피부를 더 탱탱하고 빛나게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벌들이 지켜주는 꿀광 피부. 레츠큐어 프로폴리스로 꿀 먹은 피부 완성. 가성비와 물광 피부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레츠큐어 프로폴리스로 하루하루 빛나는 피부를 오늘부터 경험해보시고 가장 젊은 이 순간부터 내 젊음을 지켜주세요.